네, 제가 오늘 이제 세 번째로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새로운 모멘텀이라 그랬는데, 이제 새로운 모멘텀에 집중하자는데 새로운 모멘텀은 아니고 약간 좀 약간 반새로운 모멘텀이니까 좀 지켜보시고요. 자, 이제 어제 이제 들어간 승일부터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이제 종목, 오늘 리뷰할 종목은 엔진이 있고, 그 다음에 이제 중앙에너비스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자, 동국이 있고 수산인더스트리, 승일이 있죠. 자, 그러면 한번 볼게요. 먼저 승일부터 한번 보면, 자, 요 종목은 이제 어제 이제 매수해서 8.6%까지 이제 올라갔습니다. 자, 요 종목은 들이댔죠. 어떻게 될지 모르지만 들이댔는데 장중에는 이제 상한가를 갔어요. 장중에 상한가를 가고, 요게 이제 어제 요겁니다. 요거 보시면 자, 한 장 마감되기 5분 전에, 5분 전에 바로 쳐맞아 버렸죠. 이게 이제 10%를 맞아 버렸습니다. 5분 만에. 상한가 갔다가 20%까지 내려갔어요. 이게 지금 이게 뭡니까? 제 종목은 가끔씩 이런 이 보통 종목이 아닙니다. 그래서 그냥 뭐 좀 이래 좀 무겁고 완만하게 이래 상승 하락을 하는 매매를 가지신 분은 이런 종목 하면 뭐야 그러면서 놀랍니다. 근데 이렇게 급등락을 연출을 많이 하는 종목을 또 오래 하신 분들은 오히려 이런 데서 장 막판 5분 만에 10% 쳐맞는 거는 바로 또 들어가는 사람도 있어요. 그러니까 이제 이게 이 성향마다 다른 겁니다. 성향마다 다른 거고, 뭐 누가 잘하나 못하나 이게 아니고 성향마다 다른 거고 꾸준하게 수익을 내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쳐맞을 줄 알았습니다. 쳐맞을 줄 알았는데 곧 쳐맞는 걸 기다려야 되는 거죠. 기다렸다가 또 만약에 어제 전저점에 들어갔으면 또 다음은 또 몇 프로 또 먹었습니다. 그죠? 자, 그래서 이런 종목들이 제가 있으니까 그거 이제 성향에 맞게 이런 성향을 매매를 하시는 분만 매매를 해보시고, 뭐 중기적으로 우상향하고 뭐 이렇게 뭐 몇 개월 홀딩 하시는 분은 안 하시는 게 좋습니다. 자, 그래서 여기 보시면 이제 차트를 보면 이제 요 짤막한 박스권이죠. 색깔을 넣어보면 요 짤막한 박스권을 일단은 뚫었다 이렇게 봅니다. 뚫어가지고 일단 어제 상을 쳐가지고 마감됐으면 또 뚫었을 텐데 한번 두드려 맞고 두드려 맞았는데 오늘 안 두드려 맞았어요. 오늘 버티고 앉아 있거든요. 그죠? 그러니까 이제 어제 이제 고점에서 10% 패대기 친 애들은 다른 애들이다. 이렇게 이야기 드려보도록 하고요. 자, 이렇게 한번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수산 인더스트리라는 종목이 있는데요. 이 종목은 이제 1차 목표가까지 안 갔는데 오늘 이제 장중에 뭐 신고가는 내긴 했는데 아쉽게도 또 쳐맞았습니다. 이게. 여기 이제 그 원전에 가까운 어떤 종목인데 공모가 대비해서 비싼 건 아닌데요. 좀 상을 못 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세력이 지금 없다 이렇게 보여주고 있는 거죠. 그래서 원전 관련주들 좀 오늘도 원전 관련주들이 BHI 빼고는 그냥 다 긴가민가한 그런 상승률을 보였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뭐 20%대 15%대 이런 상승을 보인 종목이 없거든요. 그러니까 약간 좀 조정이 나오고 있다 이렇게 이야기 드리겠고, 그 다음에 이제 또 조선주도 몇 개 좀 들어갔는데요. HSD 엔진을 한번 잠깐 보시면, 예, 여기 이제 뭐 피팅 관련 종목들은 시원하게 돌파를 했는데 이 엔진 관련 그 HSD 엔진 요거만 좀 돌파가 못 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 STX 엔진도 뭐 지금 오늘 돌파가 시원하게 지금 됐는데 요 엔진 하나만 좀 못 된 것 같아요. 요거 이제 물량이 좀 많은 것 같습니다. 고점에. 자, 그래서 일단 1차 목표가는 좀 못 갔다 이렇게 이야기 자 드려보도록 하고요. 자, 그 다음에 이제 중앙에너비스 요거는 이제 유가 관련주죠. 자, 유가가 이제 그 보시면 오늘 이제 2% 올랐는데 요것도 이제 하루 만에 18% 갔다가 이제 조정이 나오고 있는데 요거 잠깐 이제 또 보시면 이 네모 빨간색 네모친 부분을 이제 돌파를 했어요. 그죠? 돌파를 하고 이 빨간색 네모 돌파한 이후 이 뭡니까? 요 장대 양봉이죠. 이 장대 양봉 종가를 일단은 지금 보시면 이 버텨주고 있거든요. 예, 그죠? 요거 이틀 버텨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만약에 이제 한 3일, 이거 내일이죠. 3일, 4일, 뭐 최대 한 5일까지만 이 상한가 종가를, 그죠? 상한가 종가를 예, 버텨주면 또 한번 한 10% 이상짜리, 20%짜리 한번 땡깁니다. 그러니까 일단 요건 상한가는 아니지만, 아, 상한가죠. 예, 저 상한가 종가를 계속 버텨주는 게 대단히 중요하다. 요렇게 이야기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오늘 이제 그다음에 또 없죠? 예, 이제 오늘 이제 신규, 아, 동국 SNC가 있네, 그죠? 동국 SNC. 자, 동국 SNC가 오늘 자, 예, 마지막으로 한번 보면 동국 SNC도 신고가를 냈는데 12.2%까지 갔는데요. 예, 요것도 오늘 아침에 딱 갔다가 오늘 풍력 좀 빠지는 바람에 또 살짝 내려왔습니다. 요것도 1차 목표가는 달성이 됐는데, 자, 2차 목표가는 아직 달성이 안 됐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이제 오늘 신규 종목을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자, 신규 종목은 자, 네, 또 조금 올랐네, 그죠? 자, 18,500원에 그래 매수를 해보도록 할게요. 예, 유일에너테크라는 종목입니다.
유일에너테크는 이제 이 종목은 2차 전지 자동화 조립 장비 회사입니다. 이제 LG 에너지 솔루션, SK 이노베이션의 공급을 납품을 이제 하는 2차 전지 설비 관련 종목인데, 그 2차 전지 그 테마로 사실은 이제 급등이 나온 적이 없습니다. 급등이 나온 적이 없고 거의 뭐 2차 전지 사업을 하긴 하지만 전혀 시세가 안 난 종목인데, 어제 이제 급등이 좀 나왔어요. 그래서 어제 전면적으로 시장에 강호에 진출을 했다. 이제 모습을 드디어 목을 이제 내밀었습니다. 강호에. 자, 그래서 이게 이제 왜 어제 이제 거래가 붙였냐면 이게 재영텍이라는 종목이 있습니다. 그죠? 재영텍이라는 종목이 있는데 이 회사가 이제 100억의 11을 이 재영텍이라는 회사에 투자를 했습니다. 그래서 지분율은 18%고 2대 주주인데 이 재영텍이라는 회사가 뭐냐면 폐배터리에서 리튬하고 NCM 그 황산염을 추출하는 회사입니다. 그러니까 폐배터리 회사예요, 재영텍이. 그래서 이 재영텍이라는 이 회사가 기술이 어떤 기술이냐면 리튬을 그 폐배터리에서 뭡니까? 다른 금속에 비해 가지고 리튬을 제일 먼저 추출하는 기술을 가지고 있는 회사다. 이렇게 말씀을 좀 드려보도록 하고요. 리튬 회수율은 무려 85%로 세계 최고 수준을 가지고 있는 회사다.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최근에 이제 중국이죠. 중국의 쓰촨성에서 전력난으로 이 폐배터리 리튬 공장이 아웃됐어요. 그래가지고 지금 이 폐배터리에 관련된 리튬 관련 종목들이 오르기 시작하고 있죠. 세비캠이라든지 성일하이텍 이런 종목들이 오르고 있는데 그것들은 이제 좀 먼저 갔기 때문에 후발 종목을 한번 매수를 해보도록 할게요. 자, 준비된 자료 잠깐 보도록 할게요. 준비된 자료 잠깐 보시면 이제 유일에너테크는 이제 2차 전지 쪽이긴 하지만 이게 이제 결국 재영텍이라는 18% 지분을 가진 그 회사로 지금 주가가 선택을 했다. 이렇게 이야기를 좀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재영텍이라는 회사 방금 이야기 드린 대로 대표이사가 이제 27년간 희유금속 분리를 한 연구개발 업력한 전문가입니다. 전문가이고, 그 다음에 이제 그 국내 주요 3대 양극재 업체에 작년부터 탄산 리튬하고 그 NCM 황산염 납품을 하기 시작했습니다. 최근에 그 인플레이션 감축법이라 그래가지고 미국에서 북미에서 생산을 하지 않는 그 원재료로 만든 배터리에 대해서는 보조금을 주지 않겠다. 그 뉴스 때문에 정의선 회장이 지금 미국에도 날아갔잖아요. 자, 그래서 이 이 리튬은 거의 중국에서 지금 84%를 수입을 한다고 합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국산화가 되는 게 아주 중요한 그런 어떤 금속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두 번째 또 자료 잠깐 보시면 실적은 이렇게 들쑥날쑥해요. 들쑥날쑥한데 올해 이제 상반기 실적은 수주 잔고가 이제 많이 쌓여가지고 다시 한번 2020년도 실적까지 올라갈 가능성이 충분히 있는 종목이고요. 그 다음에 세 번째로 이제 잠깐 한번 보시면, 자, 세 번째로 보시면 이제 영업이익도 마찬가지입니다. 영업이익도 이렇게 꾸준하게 올라가고 있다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질문 받아보도록 할게요.
네, 제가 질문드리겠습니다. 제가 이제 자료를 추가적으로 첨부해서 조사를 해보니까 이 회사가 그 7월 4일 날 공장을 신축한다고 271억 원어치를 투자한다고 이렇게 공시가 떴더라고요. 그래가지고 공사 완료 기간이 이제 올해 연말 10월 30일 날까지 완성된다고 이제 나왔는데, 그리고 또 한 가지는 이제 굉장히 좋은 소식이겠죠. 그리고 이제 또 한 가지를 재무제표를 보니까 올해 상반기까지 보면 그 순이익은 50억 흑자예요. 근데 순이익이 영업이익이 마이너스 이제 7억이 되는데, 이번에 그렇다면 이제 이번에 그 이제 공장을 신축하니까 어떤 좋은 일이 있을 것 같은데, 그 영업이익은 올해 하반기인데 흑자 가능한지 궁금합니다.
네. 네, 영업이익 이제 오늘 방금 이야기드린 대로 상반기 때 수주가 그 지난해 매출액의 한 90%가 수주를 하고 있는 그런 종목입니다. 자, 그래서 2차 전지 장비 쪽으로 그 SK 쪽으로 이제 납품을 하고 있는 회사인데, SK 쪽이 좀 이제 좀 지지부진하니까 이렇게 납품도 잘 안 돼가지고 지금은 실적이 별론데 올해 실적이 좀 나아질 거다, 이렇게 좀 예상이 되고 있고요. 그리고 이제 사실 이제 이게 2차 전지 뭐 그쪽보다는 폐배터리 쪽으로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폐배터리는 뭐 사실은 글로벌적으로 전기차 수대가 2배나 늘었죠. 300만 대에서 600만 대로 늘어났습니다. 2021년도가 300만 대고 2022년도가 약간 2020년도가 316만 대, 작년이 660만 대, 한 2배로 계속 전기차가 계속 늘어나고 있으니까 당연히 배터리 수요도 늘어나고 있고 리튬 수요도 늘어날 가능성이 있고 리튬 가격이 뭐 한 5배나 올랐습니다. 그래서 이 리튬 확보가 이 배터리 만드는데 아주 중요하다, 이렇게 이야기 드려보도록 하고, 세비캠, 성일하이텍에 이은 제3의 어떤 폐배터리 종목이 될지 한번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목표가를 이야기 드려보도록 할게요. 자, 목표가는 21,100원으로 1차를 잡아보고요. 2차는 25,100원, 자, 손절은 14,700원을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